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쇼핑몰 운영자들을 위한 자, cloud and photo storage 서비스에 대해서 어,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쪽에 이제 쇼핑몰 자, 운영자를 위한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뭐 쇼핑몰 네, 운영자들이 이제 아마 이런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요즘은 이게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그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쇼핑몰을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런 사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상품에 대한 어떤 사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떤 고용, 고용량 또 그 다음에 어 굉장히 다량으로 보유를 어 이제 하고 계-, 계시기 때문에 이런 어떤 사진 관련된 부분을 이제 어떻게 저장하고 그 관리할지, 네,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항상 있죠. 네. 물론 이제, 어 이제 일 차적으로는 이제 본인 피씨 나 어떤 이제 하드디스크나 이제 이런 그 저장 그 매체를 통해서 이제 보통은 그 저장하고 이제 관리를 하시는데, 그 이제 뭐 무한정 그런 어떤 하드디스크 용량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쇼핑몰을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이 이제 외장하드나 이런 그 저장 매체를 이용해서 뭐 이렇게 외장하드, 네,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어떤 외장하드가 있다고 하면은 이런 어떤 외장하드 저장 매체를 통해서 이런 어떤 사진 관련된, 네, 이런 어떤 고용량 또 굉장히 많은 그런 어떤 사-, 상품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저장하고 보통 이제 관리하는 편이죠. 네. 물론 이제 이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도 분명히 나쁘지 않고요. 이런 것도 분명히, 예, 쇼핑몰 운영을 하시는 과정에서 이런 어떤 그 외부 어떤 저장 그 매체를 가지고, 어, 저장하시는 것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네, 그런데 분명히 필요하고요. 그런데 이런 어떤 클라우드 기반의, 클라우드라는 거는 이런 어떤 외장 하드나 이런 그 시스템을 가지고 이제 내 피씨에다가 이렇게 이제 연결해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사용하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라는 거는 이제 그 내 피씨에서 이제 그 쉽게 말하면은 이런 어떤 포털 서비스에서 이제 제공하는 이런 어떤 스토리지 저장 서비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는 요즘은 이제 그 용량도 굉장히 이제 많이 제공을 해주지만, 또 이제 세계적인 어떤 이런 기업들은 어, 이제 회원 확보나 뭐 이런 측면에서 무제한으로, 네, 이런 그 스토리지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기도 합니다. 네, 무제한으로. 네, 적어도 제가 강의 촬영하는 시점에서 무제한으로 제공을 해주는 것도 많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런 클라우드 photo sto-, 그 포토, 어, 스토리지 서비스를 그 같이 이용함으로써 좀 더 안정적인 어떤 이런 그 사진이나 어떤 동영상, 네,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백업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런 어떤 외부 그 외장하드나 이런 어떤 저장 매체를 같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이걸 사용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같이 저는 사용하는 것을 권장을 드린다는 거예요. 이런 어떤 클라우드 기반의 어떤 포토, 어, 이런 어떤 저장 서비스도 같이 이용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또 별도로 백업을 하는 거죠. 네, 예를 들면 뭐 일 차 백업, 이 차 백업 이런 식으로 항상 백업은 분산해서 여러 군데 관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쪽이 예를 들면 그 뭐 뻑이 나면 한쪽에서 어, 이걸 다운받아서 다시 이제 복구할 수 있기 때문에 분산해서 여러 군데 그 저장하고 관리하는 게 가장 좋죠. 자, 그럼 이제 과정 개요를 보시면은, 자, 클라우드 기반의 어떤 사진 저장 서비스를 이용하여 네, 사진을 저장하고 이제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어, 배워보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쇼핑몰 운영 시에는 자, 이런 어떤 사진들, 굉장히 좀 고화질의 어떤 사진들, 상품 사진, 또 모델 사진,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보통 가지고 계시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을 일 차적으로는 어떤 그 외부 어떤 그 외장하드나 이런 어떤 저장 매체에다가 어떤 원본이나 이런 것들은 항상 그 백업하고 이제 저장해서 관리할 수 있도록 항상 어 그렇게 이제 습관을 일 차적으로 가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적으로 이런 어떤 클라우드 포토 네, 서비스를 이용해서 어떤 이제 원본 말고, 네, 원본 말고, 어, 우리가 또 어떤 그런 어떤 사본을 어, 이런 곳을 통해서 어떤 저장하고 이제 관리한다면 이 클라우드 기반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손쉽게 어, 내가 꼭 그 자유롭게 이제 어디든 그 이동하면서 뭐 카페가 됐든 또 제주도 어떤 여행, 여행을 가서도 이게 이제 전부 이제 클라우드 기반이기 때문에 예, 이런 것을 이용해서 내가 이제 필요한 어떤 사진이나 아, 이런 것들을 또 어, 작업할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이제 어떤 관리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죠. 네, 그래서 이제 원본은 항상 어떤 저장 매체를 통해서 아, 잘 보관하시고, 그 다음에 사본을 어떤 이런 어떤 클라우드 기반 어떤 저장 서비스를 이용해서 아, 이렇게 또 이 차적으로 또 저장하고 관리하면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은 어, 좀 더 이제 융통성 있게, 그쵸? 어, 요즘은 이제 뭐, 뭐, 어, 이렇게 뭐 디지털 유목민이라고 해서 꼭 그 어떤 집이나 회사에서만 뭐 작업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디든 이제 여행을 가서도 이런 어떤 작업을 이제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런 어떤 클라우드 기반으로 네, 이런 어떤 서비스를 예, 이용하는 게 좋죠. 자, 그리고 이제 선수학습 및 학습 대상은 특별히, 아, 우선 선수학습은 이제 특별히 없습니다. 네, 이런 거는 뭐 특별히, <laughs> 네, 특별히 뭘 알아야 할 건 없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학습 대상은 우선 아마 이런 쇼핑몰 그 운영자분들이 네. 제가 이제 꼭 어떤 타겟을 정해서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제 쇼핑몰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상품 사진이나 그것도 이제 굉장히 고화질로 찍어서 이제 관리 그 상품 사진들을 가지고 있거나 또 이제 모델이시면 이제 모델 사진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 이제 사진을 이제 많이 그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층이 보통 이제 쇼핑몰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 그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많이 가지고 계시죠. 네. 그다음에 이제 어떤 예를 들면 또 포토 이런 사진 그 작가라든지 이런 어떤 전문가들은 <laughs> 사실, 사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 잘 알고 어 사용을 이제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일반인들 이제 입장에서 이제 봤을 때, 학습 대상을 봤을 때 쇼핑몰 운영을 이제 처음 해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부분은 이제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학습 대상으로 쇼핑몰 운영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기타 어떤 클라우드 기반의 이런 어떤 포토, 네, 그 저장 서비스에 이제 관심이 있는, 네, 모든 사람이 이제 대상이, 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그 이용을 하게 될 그 어떤 포털의 어떤 서비스는 바로 이제 구글이 되겠습니다. 네, 전 세계 그 최고의 어떤 기업이, 아이티 기업이라 할 수 있는 구글에서 우리는 이제 구글에 회원가입만 무료로 하시면은 이 구글 포토가 서비스 이름이에요. 구글 포토가, 요 구글 포토가 서비스 이름인데, 이 구글 포토를 뭐 이용해 보신 분들은 좀 아실 수 있겠지만, 음, 이제 처음 그 들어봤다. 그리고 또 들어는 봤는데 내가 정작 이 구글 포토 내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사용해 본 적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어, 이 강의를 통해서 이제 기본적인 어떤 사용법을 어, 잘 배워두시면은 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 중에 하나가 구글 네, 포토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지금 현재 제가 강의 촬영하는 이제 시점에서 정책이 현재 무료로 어, 이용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무제한으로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에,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구글이 해주고 있어요. 네, 적어도 제가 강의 촬영하는 시점에서는 그렇게 에, 정책을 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찌되건 이제 구글 무료 회원만 가입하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본인 피씨에 있는 어떤 그 많은 사진들을 이 클라우드 구글 포토에 이렇게 이제 올려놓고 저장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너무 좋죠? 네, <laughs> 그래서 이 쇼핑몰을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 많은 사진들을 어, 기본적으로 어떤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원본은 잘 이제 어떤 저장 매체를 통해서 잘 보관하시고, 사본이나 이런 것들을 이런 어떤 클라우드, 네, 이런 어떤 구글 포토 그 서버에다가 이제 그 업로, 그 올려서 저장하고 관리하시면은 내가 뭐 제주도에 가든 아니면은 뭐, 어, 뭐 울릉도에 가든, 네, 세계 어디, 어디를 그 여행 가서도 이런 어떤 클라, 그 클라우드, 어, 이쪽 구글 포토에 이제 그 저장 그 해놨기 때문에 얼마든지 또 내가 이제 그 다운받아서 또 작업할 때 이제 사용할 수 있고, 어, 이런 것들 다 이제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참 이제 구글이, 예, 정말 대단하죠. 네. 그래서 자, 구글 포토, 예, 이 서비스를 우리가 이제 배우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주소는 이제 photos 점 이제 구글 점 컴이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구글에 무료 회원가입만 되어 있으면은 이 구글 포토를, 어, 바로 이제 이용할 수가 있, 있, 있기 때문에, 어, 뭐 이제 그 여러분이 이제 하셔야 되는 거는 구글에 회원가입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구글에 회원가입이 이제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렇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회원가입만 하시면은 무료로 아, 이런 것을 그 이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기능이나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하나씩 이제 배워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이제 과정을 이제 공부하면서 이제 자세히 이제 배울 것이고요. 자, 이제 이런 부분 사진 이렇게 이제 하나를 클릭해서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쪽 그 상단에 이 부분이 있죠. 네, 이런 부분이 어떤 그 이 사진에 대한 어떤 뭐 포토샵 같은 효과, 필터 같은 것도 적용할 수 있고, 뭐 자르고 붙이고 하는 것들은 뭐 기본이고요. 네, 그 다음에 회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돌리고, 네, 이런 것들도 뭐 이제 기본적으로 다 이제 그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포토샵만큼은 안, 안 돼요, 사실은. 제가 이제 포토샵 안 부러운 뭐 이제 다양한 효과 이렇게 해놨는데, 사실은 이제 포토샵은 정말로 이제 전문적인 툴이죠. 네, 이 포토샵은 전문적인 그 진짜 디자이너들이 사용하는 아주 전문적인 어떤 이미지 편집 그 프로그램이고, 어, 네, 이 포토샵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기능들이 있잖아요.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어떤 뭐 자르고 붙이고, 그 다음에 어떤 뭐 회전을 시킨다든지, 그 다음에 어떤 다양한 어떤 필터, 네, 이런 어떤 효과를 주는 것들, 네, 뭐 흑백으로 처리한다든지, 아니면 좀 뽀사시하게 처리한다든지, 또 뭐 이제 vignetting 효과 같은 것들이 있어요. 약간 좀, 좀 전문적인 용어일 수도 있는데, 이거 약간 이제 주변 부분을 이렇게 약간 흐리게 하는 효과가 약간 그 vignetting 그런 어떤 효과라고 하는데, 근데 그런 어떤 필터가 아예 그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vignetting 효과를 보통 이제 쇼핑몰에서 좀 그, 어, 이렇게 이제 많이 그런 어떤 상품, 네, 모델 사진이나 이런 데서 이제 가끔씩 이제 적용하고 이제 하잖아요. 근데 뭐, 만약에 이제 포토샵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물론 포토샵에도 이제 그런 것을 이제 하는 것이 당연히 그 가능하죠. 가-, 가능한데 이제 그 구글 포토에는 그런 어떤 필터 효과가, 어, 이펙트 효과가 이제 아예 그 메뉴로 쓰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이제 vignetting 효과를 적용을 하면은 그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어, 그런 것들도 있고, 어, 뭐 기능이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물론 이제 포토샵 같은 이제 전문적인 그런 어떤, 어, 기능까지는 없지만, 네, 기본적인 어떤, 어, 이미지 편집 정도는, 어, 이런 그 구글 포토를 사용해서도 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단순하게, 단순하게 이 구글 포토가, 어, 어떤 사진을 어떤 저장하고 이제 관리하는 뭐 이런 어떤 그 일차적인 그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어떤 이런 그 어떤 이미지에 대한 사진에 대한 어떤 그 필터 효과, 그리고 어떤 기본적인 어떤 편집, 네, 이런 어떤, 어떤 포토샵의 어떤 기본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포토샵을 그 이제 기본적인 기능만 그 이렇게 좀 알고 있어도, 어, 우리 이제 포토샵을 그 이제 뭐 사용 그, 그 포토샵을 이제 그 배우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기능을 배우기 위해서 이 포토샵 같은 전문적인 어려운 프로그램을 배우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또 기본적인 기능은 그 여기에서도 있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은 야, 그런 이제 포토샵 어려운 거를 배우지 않아도, 네, 이런 그 구글 포토에 있는 기능을 가지고도 내가 이렇게, 예, 자르고 붙이고 또 원하는 어떤 영역을 이렇게 이제 그 딱 잘라내고, 그 다음에 어떤 기본적인 어떤 필터 주-, 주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또 콜라주, 네, 이런 어떤 이미지를 이제 섞어서 이제 이렇게 만드는 그런 어떤 콜라주 효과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 그 이렇게 이제 그 이미지 같은 것들을 이렇게 콜라주가 이런 거예요. 이렇게 막 이미지 여러 장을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해서, 네, 이렇게 이제 요게 하나의, 하나의 요게 이제 이미지처럼 만들어내는 거죠. 지금 다섯 장의 어떤 이미지를, 사진을 이렇게 한 장에, 예, 콜라주 형태로 만들어서, 어, 이렇게 이제 그 하나의 이미지로 만들어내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콜라주 기법이에요. 그런데 이, 이런 게 또 있어요. 어디요? 이 구글 포토에는 또 이런 기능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건 정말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그 하나이죠. 네, 이렇게 내가 이미지만 딱 서-, 선택을 하시면은, 어, 약간의 그 콜라, 콜라주 만드는데 좀 시간이 약간 걸리는데, 아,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기능도 있어요. 네, 근데 아주 그 이쁘게 그 이 콜라주가 만들어집니다. 네, 아주 이쁘게 만들어져요. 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만약에 그 포토샵이나 이런 데서 이제 하나하나 이미지를 가지고 내가 이렇게 그 막 이렇게 그 배치하고 또 그 크기 조정하고 <laughs> 네, 그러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진짜 초보자들은 네, 뭐 이거 하나 이렇게 콜라주 이미지 하나 만드는데 정말 시간도 많이 걸리죠. 근데 어, 여기에서는 그냥 내가 이미지만 선택하면 내부에서 구글이 예, 그런 어떤 연산을 통해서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강의에서 이런 부분도 다 설명하고 있으니까요. 어, 자세한 것은 또 이제 강의를 통해서 또 이제 그 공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내 피씨에 있는 어떤 이런 그 사진들, 어, 이런 것들 이제 업로드하는 것도 너무나도 이제 간편하게 할 수가 있죠. 네, 그냥 찍 드래그해서 여기다 그냥 떨구면 끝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찍 드래그해서 떨구면 끝. 네, 뭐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네, 이게 지금 이 왼쪽에 있는 게 이게 지금 제 피씨에 있는 그 사진들인데, 요거 전부 다 선택한 다음에 찍 해서 드래그해서 여기 지금 한 아홉 장 되죠? 네, 요 아홉 장 이렇게 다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쭉 드래그해서 여기다 이제 떨구시면은 그냥 업로드 끝이, 끝이에요. 네, 아홉 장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업로드해서, 어, 이쪽에 이제 업로드가 이제 완료되면 그 이렇게 쫙 그 리스트가 보이는 거죠. 네, 그걸 잠깐 보시면은 네, 이렇게 됐네요. 여기 지금 여기 이제 제 피씨에 있는 제 이제 아홉 장의 사진을 상품 그 등록을 위해서 이제 준비한 어떤 상품 사진들을 이렇게 이제 아홉 장 쭉 선택한 다음에 쭉 드래그해서 떨, 아까 이제 떨구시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이제 그 등록, 그 이제 등록이 돼서 이제 업로드가 끝난 거죠. 네. 그래서 참 뭐 물론 이제 앨범 여기 카테고리도 이제 앨범으로 이제 만들 수 있고 공유하는 기능도 있고요. 댓글이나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만들고 아까 이제 콜라주 만들고, 또 사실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동영상 만들기 뭐 이런 그 애니메이션 이제 움직이는 그런 어떤 애니메이션 이미지 만들기도 있고요. 정말 기능이 많이 있어요. 기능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어, 이게 생각보다는 그 단순하게 뭐 이렇게 저장하고 관리하는 그런 어떤 일차, 일차적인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아, 여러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모든 것이 어찌됐건 무료로, 어, 현재 제가 강의 촬영하는 시점에서는 무료로, 어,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구글에 에, 무료 회원가입만 하면은 네, 이런 것도 이용할 수 있고, 혹시라도, 아, 구글 포토, 어, 이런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뭐 전혀 이제 몰랐거나 또는 이제 들어는 봤는데 내가 직접적인 어떤 사용은 해본 적이 없다거나, 네, 그러신 경우에는 아, 반드시, 어, 이 강의를 통해서 한번 그 경험을 해보시고 이런 어떤 서비스 사용법을, 어, 배워두시면은 분명히 유용하게, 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하시는 일에, 어, 도움이 많이 되-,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과정 개요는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다시 이제 처음으로 돌아와서, 자, 그러면 이제, 어, 이제 이후에 어떤 강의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예, 이제 실습을 통해서 이제 배워, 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